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 볼 때 스토리를 쭉 보는 것보다 어, 중간에 딱 끊겨가지고 뭐 다음 주 예고 이러면서 추측하고 예상하면서 보면서 기다리는 그거 재미죠. 아, 요즘 저 정주행 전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그 추측하고 기다리는 거 마음껏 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인생은 퀴즈. 네, 목요일에 여러분의 딸내미 친구 조카 장희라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나요?
<laughs> 너무 잘 지냈죠?
예, 아, 가까이님이 오늘은 또 어떤 꽁트가 펼쳐질지 기대돼요.
네.
맑고 옥구슬 같은 어, 희라님 목소리 너무 예뻐요.
아, 아, 음, 음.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목소리가 그래도 좀 뭐 괜찮으니까 성우가 됐겠죠.
<laughs>
네.
물론이죠. <laughs> 많이 부담스러워하시네요. 네.
아, 그래? <laughs> 사육칠사 번입니다.
<laughs>
희라님 일주일 동안 잘 보냈어요. 아유, 보고 싶더라고요. 그러셨네요.
어, 너무 잘 지내긴 했는데 정말 날이 덥다 못해 뜨거워서 아, 정말 예.
네. 음, 진짜 그렇죠. 저 햇빛에서 햇빛을 볼 수밖에 없는 환경에서 어, 일을 하시는 분들이 떠오를 수밖에 없죠.
그런 음. 예, 맞아요. <gasps> 정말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진짜로.
네, 그래, 그러게요.
예.
드릴 말씀은 조심하시라는 말씀밖에 드릴 수가 없어서 그래도 조금 그 어, 최소한의 조치를 하시면서 일하신다는 그런 가정하에 또 저희 프로그램 또 방송을 그래도 틀어놓고 일하신다는 가정하에 좀 재밌어야지 그나마.
음. 밖에는 예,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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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 아유, 그것만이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닐까.
그죠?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근데 가끔 이게 듣다 보면 짜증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laughs> 아, 예. 대부분 실수 때문에 짜증나긴 하지만.
예, 그래서 마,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어, 가령 이제 실수가 미운 미운 짓거리 하고 그러면 저거 오늘 확 하면서 이제 거기다 푸시고 그리고 상상의 나래를 펼치셔서 예, 정답이 아니고 그냥 그 의견이에요.
네. <laughs> 화나게 해도. 예. 예, 맞아요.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휘휘 저어가지고 예, 과학적이죠.
맞아요. 이렇게.
어찌 보면 또 그게.
그쵸. 운명이니까.
예, 그럼 그래서 저기 뽑아가지고요. 오늘 총 네 분인가 봐요.
예.
오늘의 선물은 베이커리 카페 교환권 두 분, 엑소피 크림 두 분.
오. <gasps> 와, 좋겠다. 시원하게. 어우, 크림!
네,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따가운 여름에 꼭 필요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아, 그렇게까지 안 해줘도 돼요.
음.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잘했습니다. 자, 첫 번째 <laughs> 퀴즈.
<laughs>
자, 예시 갑니다. 예시.
아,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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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바닥, 아우, 아파 죽겠어.
어, 뭐, 뭐, 어, 어머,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어?
아, 이거 뭐야?
바닥 왜, 뭐야, 뭐 유리야, 뭐야? 뭐 바닥에 아무것도 없는데 뭐지 이거 왜 그래?
아우, 아파.
어?
아유, 뭔지 몰라도 발바닥 이거 딱 박혔다 이거.
아이,
아, 이게 뭐야?
아유,
이거 뭐야? 아.
어?
<laughs>
자, 희라에게 무슨 일이 생겼습니다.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저 이렇게 해봤어요. 이거. 이 경험 있어요.
오늘 정답인 이 경우, 정확하게 이 경우.
네. 이 경우.
오, 그래요?
너무 화가 나고 기분이 좀 더티해지는.
아, 그, 그, 아니 그 실제 그게 그렇게 됩니까?
<laughs> 아이, 그럼요.
아, 진짜예요?
예, 이게 아주 강력한 것은 탁, 탁 꽂혀요.
아, 개좀 강력한 것이 붙어있는 그 하나가 있지, 있을 수도 있지, 있을 수 있고 개인차, 그러니까 개인차도 있겠지만은 그것들 중에도 차이가 있지.
예, 유들유들한 거 말고 특히 예, 있어요. 첫 번째 이것. 예. 차이가 있죠.
아, 그럴 수 있겠네.
그것들 중에서 센 그거는 예, 대단하죠.
어, 그렇구나.
휘지도 않고.
우리 기술 감독님은 뭐 미니 블록 같은 거 밟은 거 아니냐고.
아, 미니 블록. 그거보다 미니 블록은 좀 귀여운 아픔이고요. 요거는 기분이 많이 지저분해지는 아픔이에요.
그런 간단한 걸 냈을 것 같습니까?
예.
우와!
있어요? <laughs> 있는 건가요?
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계셔요, 많이.
팔천구 번.
와.
잠깐만요. 새싹이신데, 아, 아, 그 전에도 보내시긴 하셨구나.
예.
최근에 안 보내셨던 분이신데.
아, 오랜만에 이렇게 정답으로 찾아오셨네.
아니, 이걸 어떻게 생각을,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있는가요? 왕왕 벌어지는가?
아유, 왕왕 벌어지죠.
음. 육구삼이 님, 방바닥에 그 빨래 집게 밟았구만. 아유, 이거 얼마나 아픈데 그게.
아, 집게도 너무 짜증나죠.
자, 힌트 잠깐 드리면 뭔가 화살이 약간 마지막에 그, 아니 이게 뭐야 하면서 눈빛이 그, 그를 느끼실 수는 없었겠지만 눈빛을 칠수에게 보냈어요.
네.
칠수가 아들인데 째려봤다라는 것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우, 이건 좀 아우.
진짜 별로예요.
칠육팔이 님, 아우, 압정 밟았대요.
아, 아니, 어머 세상에 무슨 일이야.
아!
압정을 아니에요.
생각만 해도 아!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세상에.
아, 노래 나오네. 네, 백지영 총 맞은 것처럼 듣는 동안에 여러분의 상상의 나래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정말.
뭔가가 발에 박혔다고 그러는데 이게. 예? 네, 이 총 맞은 것처럼 들으셨는데요. 이 곡의 의미를 많이 부여하신 나머지 오, 요거 봐라. 사천 번 총알 비비탄?
아, 이것도 아파요.
요거 굴러다니는 거 밟았나?
아,
뒤꿈치에 밟으면 진짜 아프죠. 예, 저, 저도 저희 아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어, 등짝 스매싱 이게 해가지고 저 아들이 당했거든요.
아파요. 아,
그러셨는데, 음, 이거 봐.
그러니까요.
육구삼입니다. 칠수가 총놀이하다가 그 총을 밟았구만.
그러니까 이 지금 노래에 현혹되셔가지고.
예, 발바닥에 총 맞았구만. 그랬는데 <laughs> 전혀, 전혀 아니, 전혀 아니고 이 일을 원인을 제공한 사람이 그 총 맞을 아니야 이 정도까지는 또 총, 총까지는 좀, 좀 그런가?
<laughs> 전혀요. 예. 아이, 또 이걸로 총을, 아이, 안 되죠. 예, 등짝 정도.
등짝 정도는 예, 아무튼 칠육오육 번입니다.
예.
방바닥에 떨어져 딱딱해진 밥알.
아, 근데 이 밥알도 이게 밥알이 선채로 굳은 게 있어요.
어. 아파요.
이게 진짜 아파요.
진짜 아프지, 아프지.
선채로 굳은 거.
식탁 주변 어디 사각지대에, 그렇지, 밥알이 그대로 구르, 굳을 수 있어요.
마치 다보타처럼 서 있는, 아, 얼마나 아프게요.
어, 그것도 또 특히나 이제 저기 그 동남아산 그 안남미, 안남미 종류 길쭉하지.
아우, 길쭉한 거. 길쭉한 느낌.
그거 꼽히면 뭐
아, 그건 그냥 박히지.
그건 피납니다.
예, 피나요.
예. 근데 아니고요.
예.
삼이이오 번입니다. 자르다가 튀어나간 손톱이나 발톱이 엄마 발바닥을 찌른 게 아닐까요? 오, 여기까지.
오, 네.
자, <laughs> 오 하면서 약간 떨었죠.
<laughs> 예.
약간 떨었죠 지금.
음, 음. <laughs> 예, 아, 침이 입이 바짝바짝 마르고, 예.
네, 입술이 떨렸어요. 바짝바짝 마르네요. 쪼여오네요.
예.
공구육육 번입니다. 아들이 손톱을 뜯어서 바닥에 버렸나? 우리 아들도 그러거든요.
음.
그 맨발로 밟으면 얼마나 아픈데요. 그러셨네.
저희 딸도 자꾸 손톱을 물어뜯어서 그 손톱을 물어뜯지 않게 하는 매니큐어가 있는 거 아세요?
네. 아, 그래요?
그걸 바르면 손톱을 뜯을 때, 물어뜯을 때마다 입이 대단히 써요.
음. 아. <laughs>
그 입이 정말 대단히 써서 다시는 손을 입으로 가져가지 않겠다는 결심이 선대요.
야, 원초적이네요.
예, 대단하죠.
네. 효과는 확실하겠네.
딱 꽂혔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저 개들을 훈련시킬 때 이웃집에 있는 밥을 자꾸 먹으니까 어, 어, 공식적으로 있는 방법이에요.
예. 아, 그래요?
이웃집 그 밥그릇에다가 겨자를 넣어요.
네. 똑같네요.
어, 그럼 개가 그 집 거 먹으면 안 되는 큰일 안 먹어. 다시는 안 건드려.
매니, 그 매니큐어랑 똑같아요.
예, 참 안타깝습니다.
네. 안타깝네.
자, 그러면은 어, 여러분들 많은 지금 그 추측과 상상들이 오고 있는데 개중에는 저희를 옥죄어오는 어, 깜짝 놀란 것들도 있었지만은 뭐 그게 중요합니까?
네. 예, 긴장하게 하는.
자, 일단 뭐 원본 가시죠.
아, 아, 아유, 아유, 발바닥!
어, 엄마 왜 왜 왜 왜 왜 그러는데 왜 왜 왜? 어?
아파 죽겠어. 이거 뭐야?
뭐 뭐 찍혔어? 뭐 뭐 유리야 뭐야?
아우,
어? 바닥 아무것도 없는데 뭐 왜 뭐 뭐 왜 그래요?
아우, 아파. 아니, 뭔지 몰라도 발바닥에 딱 박혔네.
뭐가 봐봐 그러면.
아, 아니, 이게 뭐야? 뭐야? 아니, 이거 발톱 아니야?
어, 바, 발톱?
그래, 발톱.
바, 발톱.
이게 지금 거실 바닥에 왜 있었던 거야? 왜 있었을까?
아니 내가 어저께 깎긴 했는데 그게 왜 거기 있는지까지는 모르겠네.
어, 그러게. 귀신이 그랬을까?
귀, 귀신. 예.
그게 아니면 이게 왜 거실에서 밟힐까?
아니 이제 그게 쓰레기통에 꽉 찼길래 잠깐 비우는 동안 잠깐 바닥에 놨다가 다시 됐거든요.
어, 어, 그래.
잠깐만.
잠깐만 갖다 놓은 게 어떻게 오늘 이게 왜 엄마 발바닥에 콕 박혔을까? 아유,
아니 그거에 밟았으니까 밟았어. 하여튼 미안 미안합니다 엄마. 예. 뭐 아프진 않 아니 아, 아프겠네.
진짜.
아프겠어.
아이, 아파 죽겠어, 이 자식아. 이거 봐봐. 이거 봐. 발바닥에 자국 보이지?
아유 아유 보여 보여.
어, 아우, 아파, 아파, 아파.
그래 그래. 병원 갑시다 그래. 내가 업어드릴게. 내가 뭐 누가 뭐 원인 제공했걸 떠나서 이 순간부터 내 효자 모드로 한번 들어가 볼게 내가.
효자 되기 전에 개인 위생 개념부터 좀 장착합시다.
에, 어.
예?
아니
발톱이나 치우시고 얘기하십시다.
예. 하여튼 뭐 그 하나 떨어진 거 운 없이 밟으셨는데 뭐 안 되셨습니다.
예? 아유,
하여튼 뭐 사과드리고 발바닥도 미안해요.
엄지발톱 이거 아유!
아, 이게 이제 리얼하긴 하다. 이렇게 크게 잘렸냐. 이게 무슨 칼도 아니고 이게 어휴, 이거 뭐 야. 네, 큰 엄지발톱이 네, 이렇게 정말
정말 화난다고요. 저 엄지발톱 밟아봤어요.
바이킹의 칼처럼 쫙 있는 거예요.
예.
예. 그거 푹 박히나요?
말도 마세요.
그리고 저 혼자 아 <laughs> 그러니까
빅스마일이 생겨요, 발바닥에. <laughs> 빅스마일. 그, 사, 그 발톱만 웃고 저는 울고.
어, 세로로 박히는 건 아니죠, 그래도 가로로.
가로로 명확히 바뀌죠.
그러게 그렇게 딱딱한가? 약간 그러면 그 약간 그거는 발톱 무좀 아닌가요?
예. 딩동댕.
<laughs> 발톱 무좀성 딱딱한 거.
저희 남편 발톱 무좀 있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야 돼요.
어.
기분이 상당히 나쁘고 박힌 걸 제 손으로 빼는 것도 싫다고요.
예. 하여튼 뭐 그런 겁니다.
여기까지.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옥죄어 오셨어요.
<laughs> 아, 네.
그래서 사실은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그냥 즉시 문자가 와서 굉장히 당황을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너무 놀랐어.
이거 저희도 출제하는 입장에서도 요거는 짜증나라고 냈는데 상대가 짜증 안 낼 때, 쉽게 맞출 때 <laughs> 당황하죠.
네. <laughs> 그쵸.
그 합숙하면서 내신 수능 출제위원들이 최선을 다했는데 다 만점 받아. 뭐 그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그렇죠.
예. 좀 당황을 했습니다만은
너무 수월히 마치셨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요거 아까 읽어드렸나요? 구공삼오 님 양말 묶음에 그 묶어있는 그 핀.
아, 그만. 아, 세상에. 아, 그거.
그거 밟았을 때.
아, 진짜. 그거 이렇게 이렇게 쫙 이렇게 모아놓고 버려야 되는데 펼쳐져 있었구나.
그렇죠. 그런 것도 있었어요. 프라모델 부품이다.
아유, 근데 그거는 이제 프라모델 주인이 되게 아프겠는데 마음이.
아. 커튼에서 떨어진 뭐 그거다.
아, 그만. 그 갈고리 같은 거. 아우.
예, 하여튼 말입니다. 삼이공일 님이 어? 우리 집 반려견 강아지 발톱 깎아주다 한 게 없었는데 혹시 네, 개발톱? 그러셨네요.
어, 개발톱도 좀 아프겠는데요.
발톱은 뭐 개발톱이나 사람 발톱이나 <laughs> 어, 썩 유쾌한 그런 상황으로 전개되지는 않죠. 네.
그쵸? 네.
아이고, 자 이렇게 첫 번째 문제를 이렇게 또 해봤고요. 썩 그렇게 뭐 깔끔한 얘기는 아니었어요.
살짝 <laughs> 지저분하나요?
어, 두 번째 얘기도 뭐 이렇게 깔끔치 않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오늘 약간 좀 그렇네요.
예, 대체로 보면 저희가 항상 아름답게 뭐 서로를 칭찬하면서 뭐 그런 얘기로 흐르진 않아요.
예. 그게 없네. 예.
예, 알겠습니다.
참 안타깝네. 왜 그럴까?
자, 노래 한 곡 띄워드리면서 <laughs> 여기서 이제 이 부 마치고요. 삼 부에는 또 다른 이야기로 인생은 퀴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소냐예요. 눈물이 나. 유걸님은 뭐 핑크 유걸님은 곡목을 진짜 하여튼 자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오호.
정엽 왜 이제 왔니? 어플 있나 어플? 약간 <laughs> 곡목 진짜 많이 하세요. 정엽 씨 노래 오랜만에 들어봤네요. 늘 행복한 님. 아니 근데 손톱 발톱 깎다가 튀어나온 조각이 있으면은 그 깎기 중단하고 그 조각을 끝까지 찾아야 되는 거 그거 그거 진짜 예의입니다.
매너 있으셔요.
네, 그러셨네요.
근데 가끔은 이제 로켓 발사처럼 날아가는 발톱이 있어요.
예, 맞아요. 어, 날아가고 그, 그게 가서 거기만 떨어진 게 아니라 반사해서 부딪혀서 어딘가로 들어.
어딘가로. 예.
원래 그게 그럴 때가 있어요.
있어요.
그 이제 찾다 보면은 이게 이제 이렇게 종이에 받쳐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예.
보통은 이렇게 이제 보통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옮기다 보면 느낌이 있어요.
예예. 맞아요.
떨어졌을 때 세 조각 정도 떨어진 거 느껴. 그 작은 거지만.
알죠. 나는 알아.
근데 두 개만 나왔을 때 물론 뭐 일반적으로 우리가 하나를 마저 찾으려고 노력을 합니다만은 어느 순간 다 보면 수색을 중단하게 됩니다.
그 찜찜함. 네. 그럼요.
이제 어느 쪽이 더 이득인지를 우리가 이성적으로 판단하게 되죠.
맞아요.
없던 일로 하자 이렇게 하게 되는데 <laughs> 어느 순간 이제 어 이게 스물스물 와가지고 누군가 밟은 거지.
<laughs> 잊어버리자. 발톱깎이 칸막이 같은 걸 좀 개발해 볼까요?
아 그냥 조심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네.
그게 좀 괜찮은 거였으면 이미 대기업에서 만들었을 거예요.
<laughs> 맞아요.
자, 칠팔삼육 번입니다.
<laughs>
칠수는 왠지 발톱도 대빵 발톱이라 희라 엄마가 피도 봤을 듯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맞아요.
그러셨네요.
엄지가 대단히 강력한.
예, 그러니까 아무튼 그 저기 야생화님이 깔끔한 얘기 해주셨어요. 그럴 때는 그 화장실이나 베란다에서 딱 해서 깎으면 되는 거지 왜 그 하필 소파에서.
어, 맞아. 오.
그러니까 지나간 일이니까. 네, 하여튼 뭐 이미 지나갔고 용서 받은 것 같아요.
네. 예예.
<laughs> 두 번째 얘기 조금 있다가 하, 하여튼 이렇게 좀 칠수는 제대로 하는 게 없어요. 미움을 받아 그렇게.
네.
네, 여러분의 일상에 녹아있는 시트콤 같은 일상을 퀴즈와 함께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인생은 퀴희즈 성우 장희라 씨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자, 두 번째 내용을 쭉 읽어보니까 어, 그래도 그 간만에 에, 희라가 좀 밉상짓을 그런 그런 가네요.
네. 네. <laughs>
하도 제가 가해자라서 어, 이번에는 어디까지 말씀드리지만 저, 저 피해자입니다, 제가.
아, 연기하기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자, <laughs> 네, 가겠습니다.
<laughs>
아니, 어떡할 거냐 이거.
아, 지금 빨아주면 되잖아.
어?
아, 지금 세탁기 돌릴게. 지금 세탁기.
지금 돌리면 내일 하루 종일 말리고 우리 집 건조기도 없는데 그거 다 마를 때쯤이면 나는 뭐 복귀하겠네.
응. 아.
어, 그렇게 돌아가는 거네.
아.
나 이거 이거 때문에 휴가 나왔는데 이것 때문에.
아, 알았어, 알았어. 내, 내가 손빨래 해줄게. 어?
아, 그래.
드라이기로 바싹 말려줄게. 내일 바로 입을 수 있게.
바로 진짜 말려라. 오늘 안으로 말려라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야, 꼬들꼬들하게 말려라 진짜. 너 그리고 한 번만 더 내 옷 건드렸다가 나 진짜 정말 너 군대식 관물대 정리 너 그런 식으로 너 내 시켜 내가.
아. 아.
하루 종일 옷 개고 정리하고 또 접고 또 접고 각 안 맞으면 다시 하고.
아. 아, 알았다고. 지금 빨아준다고 좀.
어? 빨리 빨아. 말할 때 빨아.
아, 진짜 빤다 지금.
지금 빨아.
알았어. 아.
뭘까요? 결국 피해자인데도 이렇게 애가 과하네. 성격이 좋지 않아 그렇게.
아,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자꾸 재촉해요? 아니, 진짜.
아, 흔한 남매 간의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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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먼트죠 이게.
아. 에, 그렇긴 한데. 아니, 보통 자매 간에 이런 일이 많은데 아, 여기 또 칠수 섬세하네.
음.
섬세해.
자, 잠깐만요. 자, 요거만 갖고 얘기해야 되니까.
네, 이것만 갖고.
자, 손빨래 해줄게 빨아라.
예.
말릴 때쯤 되면 나는 복귀하겠구나. 뭐 이것 때문에 휴가 나왔는데
네. 이것 때문에 휴가, 아휴.
군인이네 일단.
예, 그쵸.
군인인데 군인이 뭐가 그렇게 중요한 거를 휴가의 이유까지 됐을까요? 뭘까요?
아, 정말.
근데 하필 그거를 손을 댔네?
손을 댔어.
여동생이.
댔죠.
그래도 오염을 시켰겠지.
예, 그러니까 빨리 빨아달라 했겠죠.
뭘까요?
뭘까?
뭘까요? 뭘까요? 호호호호. 아, 일단 다른 건 없고, 아, 칠수 씨 너무하시네.
예.
이렇게 이런 게 왔어. 그리고 아니 칠수는 왜 이런 역할만 해요? 진짜 얄밉게 뭐 이런 게 와. 아니 정답을 얘기해야지 왜. 아, 저 연기하는 거죠, 저도. 이런 게.
또 이런 걸 또 잘하셔요, 유난히.
아, 유난히는 또 뭡니까? 또 왜 그러세요? 서운하게. 그게 집중하는 거지. 저 옛날에 그 생각 안 나요?
아.
그 우리 라디오 드라마 할 때 저 정말 슬픈 아빠 역할도 많이 하고 제가 그랬잖아요.
악마, 뭐 어떤 거요?
왜 막 그때 그 눈물이 앞을 가리는 역할도 많이 하고 그랬잖아요.
그러셨어요? 어. 정말 까맣게 잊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말고 이제 악마 역할 이런 거는 아주 귀에 생생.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예.
어차피 그거 네 거라고 우기면 네 거 아니야? 대들어 대들으라고. 그래봐야 오빠는 조금 있으면 휴가 복귀야. 군인이야.
요런 걸 또 너무 잘하셔요.
음. 자, 어디 보자.
<laughs> 네.
아, 오, 칠육오육 번으로요.
어. 네.
어, 군대 모자는 그게 잘 마르지도 않고 빨면 쭈그러들거든요.
아. 아, 그래요?
그거 휴가 나온 오빠 그 전투모를 그거를 좀 괜히 만져가지고 뭐 그 오염을 시켰네.
어. 어머, 어머, 어머. 전투모를. 어.
자, 고맙습니다. 이공구육 님 칠수 힘내라. 감사합니다. <laughs> 이 내용을 맞추는 게 아니고 <laughs>
그냥 한없는 응원과 한없는 질타밖에 없네요.
음.
<laughs>
자, 어쨌든 자기 저 지금도 옥죄 오는 분들 몇 분 계세요.
어, 진짜요?
예, 일팔오구 님 등등 옥죄 오는 분들이 계십니다.
벌써. 어, 어. 네.
이분들에게는 이게 정답이 보이나요?
들으면 바로 아시나 봐요, 이제. 하도 많이 들으셔가지고.
근데 가끔 우리끼리 하는 착각이 있어요. 우리 간에는 되게 꼬았다고 생각하는데 청취자 입장에서는 아니 뻔한 거 아니야.
어떤 거죠? 맞아요. 아,
<laughs>
사실 오늘 약간 요, 요 정도면 직구죠.
그렇죠. 이 정도면 괜찮은 편이에요.
직구예요. 네.
예, 직구 직구입니다. 자, 아, 에일리의 손대지 마 준비했거든요. 요거 <laughs> 듣는 동안에 어떤 상황일지 뭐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음, 그 범위를 크게 벗어나진 않을 것 같아요.
진짜 손대면 안 돼요. <laughs>
자, 에일리 손대지 마. 네, 손대지 마 듣는 동안에 여러분들의 또 이제 그 의견이죠, 의견. 정답이라기보다는 쭉 보내주셨는데, 음, 그 저기 채소 마켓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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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당신의 근처 뭐 거기 그거 거기에 팔다 걸렸나?
예, 예.
뭐 이런 것까지 있어요.
아, 근데 그거는
그건 거의 절도 아닙니까? 저 오팔구오 번으로 준 그
그거는 좀 그렇다. 아, 저 그 정도 아니에요.
팔다 걸렸나?
저 그 정도로 아니라고요. <laughs>
<laughs> 칠육팔이 번 희라 동생이 호기심에 휴가 나온 오빠의 군복을 입어봤는데 그걸 커피를 쏟아가지고 어, 휴가 복귀해야 되는데 큰일 난 거죠.
네. 네. 아, 커피. 근데 약간 커피색 아니에요? 군복?
커피 새긴 부분도 있죠.
<laughs> 그쵸.
전반적으로 아니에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냥 봐도 아니잖아요.
죄송합니다.
예, 무슨 저기 저 사막 쪽 나라 군인도 아니고.
<laughs> 그쵸. 예, 예.
이공구육 번입니다. 동생이 군복 입고 뭔가 저기 여군 컨셉으로 인증샷 찍고 짬뽕 먹다가 흘려가지고 아 빨갛게 물들었다.
음, 예. 음. 아, 짬뽕. 아, 짬뽕은 진짜. 테두리가 그렇게 그 기름띠 생기는 거 아시죠? 짬뽕.
어 그렇죠.
아유, 아주 별론데.
근데 하필 그거를 인증샷 찍는데 짬뽕을 왜 먹을까요?
그러니까 그냥 짬뽕을 먹으면서 인증샷을 했나? 그런 그렇죠.
그럴 수도 있어요. 어차피 이 얘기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렇죠. 예, 그럴 수 있죠.
여기서 어떤 얘기들도 벌어지니까.
뭐든 다 가능해요.
큰공주 엄마님, 음, 어, 어디 갔어?
네.
예. 근데 뭐가 됐든 멋진 칠수는 괜찮지 않을까요? 그런 거 가지고 동생한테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죄송한데 지인들이 이렇게 문자 보내시는 건 저는 좀.
아니 그게 아니라 다 들어봐요.
<laughs>
멋진 칠수가 동생한테 그 그러는 건 아니잖아요.
네.
칠수 씨 안 그래도 되잖아. 약간 이런 약간 이런 얘기예요.
<laughs> 아, 고런 고런 어르고.
약간 이런 얘기, 이런 얘기, 이런 얘기예요.
<laughs>
칠팔삼육 번입니다. 어쩔 수 없이요. 이 코너는 칠수가 저 터지면 터질수록 인기가 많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요. 예, 괜찮아요. 그러셨네.
<laughs> 그렇죠.
그렇군요. 근데 워낙에 뭐 하여튼 뭐 악마 같은 것만 시키니까 어느 날 이런 식으로 되면 그 연기자 이미지가 굳어요.
<laughs> 예. 음.
그대로. 저도 뭐 멋있는 걸 할 수 있는데. 유걸님 혹시 동생이 커플링을 오빠 거 커플링인 줄 모르고 그냥 끼고 나갔나 그러셨는데
아유, 커플링은 좀 그 귀금속은 저는 손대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귀금속 그러지 마요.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니에요.
전혀 아니고 이구육일 님도 약간 옥죄어 온 수준이에요.
이건 아닌데. 네.
오빠의 하얀 니트를 여동생이 몰래 입고 나갔다가 휴가 나온 오빠랑 딱 마주쳤는데 하필 케찹 얼룩이 묻은 거를 보아버렸을까요?
하얀 니트. 네. 네. 아유, 그 니트 버려야 돼요.
케찹 안 지워지나요?
케찹 잘 안 지워져요.
잘 안 지워져.
네.
아, 오늘 것도 이건 될런지 모르겠네. 그러면 정답 이것도.
아, 이거 좀 그런데.
이것도 좀 그런데. 자, 어떤 상황이었을지 여러분의 상상력이 얼추 비슷했을지 어쨌든 뭐 듣는 재미시니까. 자, 현장으로 갑니다.
아, 이 티셔츠 진짜 예쁘단 말이지. 오빠 옷인데 나한테 너무 찰떡이다. 가만히 있자. 오늘 약속에도 이 옷 입고 나갈까? <laughs> 아, 오늘도 즐거웠지만 힘들었다. 어? 이거 뭐야? 옷에 떡볶이 국물 묻었네? 아, 뭐 어때? 어차피 나중에 빨면 되지 뭐. 어차피 오빠는 집에 없는데 내일 빨아야지. 어? 뭐야? 택배 왔나?
뭐야? 문이 왜 열려? 엄마 일찍 왔나? 어?
장희라!
어? 어, 뭐야?
하하하하.
오빠 왜 왔어? 군대 있을 시간 아니야?
아, 야, 이 몸이 소총 사격 일 등에서 특별 휴가를 받았다는 말씀 아니겠느냐?
아.
엄마 아직 안 오셨지? 서프라이즈 해야지. 너 엄마한테 오빠 왔다고 아직 말하지 마라.
어, 알겠어.
<laughs> 자, 잠깐, 잠깐만.
하하하하하하하. 어.
너 입고 있는 그 티 그거 내 거지?
어?
내 거 맞지?
아, 그, 아, 그게, 아, 진짜로 잠깐만 입으려고 한 거야.
이 동작 그만.
잠, 아.
너 지금 그 떡볶이 국물 같은데 이거?
어? 어?
이거?
아.
잠깐만 입어본 티에 왜 떡볶이 국물이 묻어있을까?
아, 그게 실수로 좀 튀었는데, 아, 내가 곧 빨려고 했어, 진짜로.
어? 야!
어, 어.
내가 이거 군대 들어가갖고 받은 월급 그거 모아가지고 직거래 같은 거 그거 해가지고 지난 휴가 때 특별히 사가지고 만지지도 않은 옷이거든?
아.
내가 이거 입을 생각에 지금 두근두근하면서 휴가, 이것 때문에 사실상 휴가 나온 거거든?
이것 때문에, 아.
그거를 네가 왜 입어?
아니, 오빠 옷장이 열려 있었는데 이 티셔츠랑 딱 눈이 마주쳤단 말이지.
어?
근데 얘가 나 입어달라고 막 그러던데.
어, 티셔츠가 말을 해. 어, 귀신 들렸어. 티셔츠 귀신, 귀신 들렸어. 귀신이 들렸네?
헐, 오빠 귀신 잡는 해병대인데 이 귀신이 겁도 없이. 야, 야.
말 돌리지 마.
어.
장난해 지금?
아, 지금 빨아주면 되잖아.
와, 나 미쳤네 얘 진짜.
아, 지금 세탁기 돌릴게.
지금 돌리면 내 하루 종일 말리고 우리 우리 집 건조기도 없는데 다 마를 때쯤에 이 오빠는 휴가 복귀하고 없겠구나.
아,
그래, 그러니까 돌아가는 상황이구나 지금.
아, 진짜 오빠 그만.
어?
아, 아, 내, 내가 손빨래 해줄게. 아, 드라이기로 바싹하게 말려줄게. 내일 바로 입을 수 있게.
제, 제대로 빨아 지금 바로 말려라.
아, 알았어.
너 진짜 한 번만 더 내 옷 건드렸다가 너 진짜 너 군대식 너 관물대 정리 너 그거 나 시킨다.
아, 아니.
하루 종일 옷 개고 정리하고 접고 가감 맞으면 다시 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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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지금 빨아줄게.
어? 뭐 하는 거야 진짜 좀.
지금, 지금 빨아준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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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바로 말할 때 바로 지금 바로 깨끗하게 빼라.
아, 그만. 아, 아, 총은 또 왜 잘 쏴가지고 집에 오는 거야. 아, 진짜 피곤하네.
그 진짜 서러운 얘기인 거 알죠? 그거. 군인들 그, 그 어떻게 해가지고 그 죽을 성 살성 써.
<laughs> 아니, 근데 그 이유가 지금 옷을, 새 옷을 입으러 지금 총을 열심히 쏘신 거잖아요.
그렇죠. 사실일지 아닐지 저는 잘 모르겠고 어쨌든 옷 때문에 휴가 나왔대잖아.
아, 정말. 오빠 징하다. 패션 왕이네. 패션 왕이야.
어. 삼팔사사 번. 아, 그 되게 뭐라 그러네. 뭐 그만 좀 뭐라 그래요. 그러셨네.
아니, 근데 사실은 저도 이렇게 연기를 하면서 속으로 아, 진짜 그만해라 좀.
음.
아, 애지간하다 이 생각을 계속했어요.
저도요. 어, 그렇게까지 그럴 필요가 있을까 생각했죠. 이렇게 써, 이렇게 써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써있는데 원고에 이렇게 하라고 써있는데.
아, 너무 싫었어요. 어.
구공일일 번입니다. 군대식 정리 크크크 백 퍼센트 아직 후임 없다 그러셨네요.
<laughs>
관물대 정리 그게 아, 제가 관물대 정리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천 년대 한 언제 그 관물대라는 게 없어지지 않았나요?
네. 네.
그냥 이렇게 그 캐비넷 같은 거로 바뀌지 않았어요?
관물대.
나중에는 저희 때처럼 이렇게 뭐 안에다가 저기 두꺼운 종이까지 넣어서 뭐 러닝 셔츠나 이런 옷들을 다 개가지고 각 칼각 잡아가지고 이렇게 그렇게는 하지 않았을걸요?
음. 네.
아마 우리 기술 감독님 군번 때만 해도 그냥 캐비넷 아니었어요? 캐비넷에 훈련소에서 했다고. 그 훈련소에서는 뭐 그건 한 것도 아니지.
아.
자대 가서
아, 정말 이 군대 <laughs> 아니 정말.
관물대 정리를 해봤어야 진짜.
아, 그렇게 해야 또 된 거구나 하는 거구나.
아유, 그냥 뭐 그러면 한번 접혀봐야지 그걸.
아. 아.
자, 큰공주 엄마님, 멋진 칠수 오빠는 동생한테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어, 내가 사줄게.
사실 <laughs> 사랑으로 보듬는다.
그러셨네. <laughs> 네, 꼭 사주세요. 네.
<laughs>
유걸님, 그거 그냥 키친타올로 두드려서 흡수시키고 베이킹소다랑 식초 섞어갖고 놔뒀다 빨면 싹 지워져요.
네. 오, 진짜요?
그러고 있는 사이에 복귀해야 된다고요, 휴가를.
내일 입겠대요. 그거 입으러 나왔대, 휴가를.
내일 가, 입어, 입어 보고 복귀해야 되는데.
아유, 진짜 징호다.
예, 하여튼 그랬고요.
<laughs> 예.
이사팔오 번으로 완벽한 정답을 보내셨었대요.
진짜요?
예, 처음에 탁 나가자마자.
헉, 뭐라고요?
실수가 휴가 때 나와서 여친 만나러 갈 때 입으려고 사놓은 옷을 여동생이 몰래 입었다?
아. 캬.
떡볶이 국물을 묻혔나?
떡볶이라는 메뉴까지.
와, 기가 막히네.
대단한데?
잠깐만, 완전 완벽한 정답이고 이번 거 그냥 완전 정답이면 급이 좀 나뉘나요?
예.
<laughs> 자, 방금 읽어드린 게 완벽한 정답이라는 코멘트가 붙었고요.
완벽과 완전 그레이드가 다른가요? <laughs> 예.
이번 글에는 완전 정답이라는 에, 코멘트가 붙었습니다.
어, 완전 정답. 네. 어떤 거죠?
공구육육 번이에요.
네.
휴가 나와서 여친이랑 커플티 입고 만나려 했는데 동생이 하필 그 옷을 입고 떡볶이 소스를 묻힌 거지 하필 흰 옷이었는데 그러셨네요.
네. 네. 아, 커플티를 입었구나. 아.
와,
아. 튀인 메뉴는 맞췄고 옷은 어, 커플티에서 직접 산 건데 커, 그렇지.
예. 흰색, 흰색, 그, 맞아.
약간 완전은 요런 느낌.
그렇죠. 비슷한 거죠. 그럼요, 그럼요.
아, 세상에.
어, 실은 이거 뭐 원고에서도 이제 싸우느라고 말을 안 했지. 이 뒤에까지 가면은 그거 커플티인데 이렇게 될 수 있죠.
네. 맞아요. 아, 그렇게 될 수 있지. 맞아. 그렇게 될 수 있죠.
어, 나는 그건 딴 거 입고 나가면 지금 우리 사이가 어떻게 돼? 이렇게 갈 수 있지.
그쵸, 그쵸, 그쵸.
커플 만나 입고 만나기로 했는데.
네, 그쵸, 그쵸.
음. 어쨌든 뭐, 네. <laughs> 요 두 분께 선물 드리나 봐요.
오, 축하드립니다.
에, 어. 공오육칠 번으로 얼른 빨아서 햇빛에 널어놔 봐요. 빨리 말릴 거면 드라이기를 속으로 해가지고 말려야 돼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러셨네요. 예. 그 와중에 또 떡볶이 먹고 싶네요 하시는 분도 계시긴 합니다.
사실 저도.
네. <laughs> 그리고 아까 저기 어, 칠육오육 번, 구공삼공 번 두 분 또 계셨거든요.
<laughs> 네. 네.
어, 네 분 다 불러드릴게요. 다 보여주세요 지금. 칠육오육, 구공삼공, 공구육육, 어, 그리고 이사팔오 네 분께 어, 베이커리 카페 교환권 두 분 그리고 엑소피 크림 두 분 이렇게 해가지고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축하드립니다. 어, 세상에. 네.
장희라 씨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아, 예. 갈게요.
네, 조금
항상 이렇게, 아니, 왜 이렇게 쉽게 보내주세요?
아니 시간이 돼가지고 어, 칼진행 장덕 어른이 된 후의 사랑은 너무 어려워.
아, 그렇구나. 가야겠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아, 저, 갈게요.
어, 이 곡 띄워드리고 이따가 사 부에 우리는 내일에 잠깐 나와주세요.
예, 예. 예. 아, 장, 알겠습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일단 나가 계세요.
예, 예. 아, 나갈게요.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